샬롬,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 성도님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부터는 열왕기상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어, 다윗 왕이 나이를 먹어서 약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왕위를 이제 누가 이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다윗 왕은 나이가 들어서 체력이 약해졌습니다. 다윗 왕은 나이가 들어 이제 더 이상, 어, 기온에 맞춰서 몸을 뜨겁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노약해진 상태였습니다. 자, 여기서 처음 눈에 띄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의 물리적인 약점이죠. 어, 국가의 리더가 그 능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더 이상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거나 정치적인 문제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없다는 것이죠. 어, 이러한 사실은 왕국 전체에 큰 위협이 되었습니다. 어, 리더십의 공백, 어, 무엇보다, 어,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자, 다윗 왕의 노약함은, 어, 그럼 누가 다음 왕이 될 것인가 라는 큰 물음표를 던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왕위는 단순히 왕이 앉는 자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어, 그것은 국가를 이끌고 정의를 펴고 안전을 지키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자리입니다. 어, 다윗 왕의 이 노약함은 더 이상 그가 이러한 역할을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했죠. 따라서 누가 그 역할을 물려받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긴장감과, 어, 불안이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다윗 왕의 노약한 상태, 어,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어, 물음표로 던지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나의 삶, 어, 그리고 나의 미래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다윗 왕의 상태가 그렇듯이 우리 삶의 불확실한 상황과, 어, 우리의 노약함이라고 느껴졌던 그 순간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찾아가야 한다는 것을, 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는 것이죠. 자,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 왕의 노약함을 기회로 삼아서 아도니야가, 어, 나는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무엇이냐면 아도니야가 하나님의 뜻이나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찾아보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야심은 어디에 있었냐면 자기 중심적이고 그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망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자, 오 절 말씀을 보니 자신을 위하여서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오십 명을 준비합니다. 자, 이러한 행동은 왕위를 위한 경쟁에서 단순히 나만을 중심으로 세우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내가 왕이 될 것이다.
그는 단지 자신이 왕이 될 자격이 있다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모든 것을 준비합니다. 아도니야가 이런 행동을 할 때 그는 하나님의 계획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오로지 자기 자신의 욕구, 욕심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의 계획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었죠. 아도니야의 이 욕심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 중심적인 계획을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도니야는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그의 계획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전혀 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단순히 나의 욕심이나 욕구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에 순응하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의 이 계획은 그 자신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주변 사람들과 심지어는 전체 왕국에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요, 개인과 공동체, 더 나아가서 전 인류에게 이르기까지 가장 좋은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 계획인 것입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어, 기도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 공동체를 통해서 지혜와 조언을 찾는 것이죠. 어, 다윗 왕의 경우에는요, 그는 선지자 나단과 같은 신실한 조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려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을 때에 어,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도니야가 만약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응하였다면 아마도 그의 삶은 더 다르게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순응하면 그 결과는 개인뿐만이 아니라 더 넓은 공동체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왕위를 이어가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삶에서 무언가를 계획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할 때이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부합되는지 꼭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내가 원해서 내가 계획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도니야처럼 우리 모두는 종종 스스로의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을 잊어버리곤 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당신의 계획을 이해하고 그 계획에 순응할 수 있는 마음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계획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누어 줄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에 따라 행동할 때에 그 은혜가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 공동체, 또한 이 세상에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